안녕하세요. 저는 노후복지 전문가 정은영입니다. 십오 년째 어르신들의 복지 상담을 돕고 있으며 그동안 수많은 어르신들의 사연을 들으며 마음이 아플 때가 많았습니다. 며칠 전 광주에 사는 칠십삼 세 김철수 어르신이 전화를 주셨습니다.
선생님, 저는 육십오 세 넘으면 누구나 받는 줄 알았는데 왜 저는 한 푼도 못 받나요?
그 목소리에는 답답함과 억울함이 묻어 있었습니다. 김 어르신의 통장에는 생활비로 쓰려고 잠시 넣어둔 돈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로 기초연금이 탈락되었다는 통보를 받으셨습니다.
그 돈은 잠깐 자식이 넣어준 거였는데요.
하지만 제도는 그런 사정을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이처럼 단순한 통장 기록 하나 혹은 잠깐의 실수로 매달 받을 수 있는 연금을 놓치거나 끊겨버리는 어르신들이 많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현재 기초연금 제도는 새롭게 바뀌었습니다. 그 변화 안에는 누군가는 다시 받을 수 있고 누군가는 완전히 제외되는 중요한 기준이 숨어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기초연금이 끊기는 이유와 다시 받을 수 있는 방법, 그리고 많은 어르신들이 모르고 지나치는 아홉 가지 실수를 이천이십오 년 최신 기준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끝날 때쯤이면 나는 안 되나 보다 하고 포기하셨던 마음이 이젠 나도 다시 신청해 봐야겠다는 희망으로 바뀌실 겁니다. 지금부터 이십 분 어르신의 노후를 지키는 시간이 시작됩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황혼등불과 함께 해주세요. 기초연금은 국가가 어르신께 베푸는 도움이 아닙니다. 그건 어르신이 평생 일하며 세금을 내고 가정을 지켜온 대가로 돌려받는 정당한 권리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일도 안 하고 집이 있으니 받을 자격이 없겠지. 나라에서 알아서 주는 줄 알았어요. 하지만 실제로 상담을 해보면 그런 분들 중 절반 이상은 충분히 수급 대상에 해당됩니다. 기초연금은 가만히 있다고 자동으로 지급되지 않습니다. 반드시 신청해야 하고 서류를 제출해야 하며 심사를 통과해야 합니다. 이 과정을 모르면 받을 수 있는 돈을 놓치게 됩니다. 몇 년 동안 매달 삼십만 원 넘게 받을 수 있는 연금이 그저 신청하지 않았다는 이유 하나로 사라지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기초연금은 나라가 어르신께 주는 선물이 아닙니다. 그건 어르신이 이미 쌓아온 노력의 결과이며 국가가 반드시 책임져야 할 약속입니다. 누구보다 열심히 살아온 세대에게 그 약속은 당연히 지켜져야 합니다. 자격이 된다면 꼭 신청하시고 그 권리를 직접 찾아오시길 바랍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초연금 제도는 다시 한번 달라졌습니다. 이번 변경은 단순한 숫자 조정이 아니라 수급 여부를 가를 핵심 기준의 변화입니다. 먼저 연금액이 올랐습니다. 올해부터는 최대 월 삼십사만 이천오백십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작년보다 칠천칠백 원이 인상된 금액으로 이제는 생활비 보탬이 한층 커졌습니다. 선정 기준도 함께 조정되었습니다. 단독 가구는 월 소득 인정액 이백이십팔만 원 이하, 부부 가구는 삼백육십사만 팔천 원 이하여야 수급 대상이 됩니다. 작년보다 단독 가구 기준이 약 십오만 원 높아졌기 때문에 작년에 아쉽게 탈락했던 어르신이라면 올해는 다시 신청해 볼 수 있는 기회가 생긴 셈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변화는 근로소득 공제입니다. 기존 백삼만 원에서 백십이만 원으로 확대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월급이 삼백만 원인 어르신이 계신다면 백십이만 원은 먼저 공제하고 남은 금액의 삼십 퍼센트를 다시 공제하기 때문에 실제 소득으로 계산되는 금액은 약 백삼십일만 육천 원 정도입니다. 즉 예전보다 근로소득이 있어도 연금 수급이 가능할 확률이 높아졌다는 뜻입니다. 이 변화는 단순히 숫자의 변화가 아닙니다. 국가가 고령층의 근로 참여를 인정하고 일을 하면서도 연금을 받을 수 있는 구조로 제도를 한 걸음 더 현실에 맞게 바꾼 것입니다. 정리하면 올해 기초연금은 금액이 오르고 기준은 완화되며 기회는 넓어졌습니다. 하지만 단 일만 원만 초과해도 탈락할 수 있기 때문에 기준을 정확히 알고 준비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기초연금에 대해 상담을 하다 보면 많은 어르신들이 같은 말씀을 하십니다. 나는 소득이 없으니까 당연히 받을 줄 알았어요. 배우자가 버는 건 내 돈이 아니잖아요. 이건 나이만 되면 알아서 주는 거 아닌가요? 하지만 이 세 가지는 모두 잘못된 생각입니다. 첫째, 소득이 없다고 해서 자동으로 수급되는 건 아닙니다. 기초연금은 단순히 소득만 보는 게 아니라 예금, 적금, 보험금 같은 재산도 소득으로 환산합니다. 즉, 통장에 있는 돈도 생활 여유자금으로 계산돼 기준을 초과할 수 있습니다. 둘째, 기초연금은 개인이 아닌 가구 단위로 계산됩니다. 어르신 한 분의 소득이 없어도 배우자가 근로소득이나 임대소득이 있다면 그 금액이 함께 합산되어 탈락할 수 있습니다. 나는 벌이가 없는데 왜 탈락이지? 하고 의아하신 분들 중 대부분이 바로 이 가구 합산 기준 때문에 제외됩니다. 셋째, 기초연금은 자동으로 지급되지 않습니다. 조건이 모두 맞아도 신청하지 않으면 받을 수 없습니다. 신청이 접수되어야만 심사가 진행되고 그 결과로 연금이 지급됩니다. 나라에서 알아서 챙겨주겠지라는 생각이 몇 년치 연금을 날리는 가장 흔한 실수입니다. 이 세 가지 오해만 바로 잡아도 결과가 달라집니다. 기초연금은 복잡한 제도가 아닙니다. 단지 알고 준비한 어르신과 그렇지 않은 어르신의 차이가 몇 년치 생활비로 이어질 뿐입니다. 기초연금은 숫자 몇 개로 결정되는 제도이지만 그 숫자 뒤에는 늘 사연이 있습니다. 그 중에는 억울함이 묻어있는 사례도 많습니다. 첫 번째 사례입니다. 서울에 사는 칠십 대 김영호 어르신은 소득이 전혀 없고 혼자 전세로 살고 계셨습니다. 전세 보증금은 일억 이천만 원이었고 그 돈은 평생 모은 적금과 퇴직금이었습니다.
나는 집도 없고 일도 안 하는데 왜 안 나오죠?
하지만 결과는 탈락이었습니다. 이유는 전세보증금이 재산으로 환산되었기 때문입니다. 대도시 기준 공제금액 일억 삼천오백만 원을 넘지 않아야 하는데 그 금액이 조금 초과되면서 소득인정액이 기준을 넘어버린 겁니다. 결국 단 몇백만 원 차이로 매달 삼십만 원 넘는 연금을 놓쳤습니다. 두 번째 사례입니다. 부산에 사는 박진호 어르신은 퇴직 후 받은 돈을 생활비 통장에 그대로 넣어두셨습니다. 그냥 은행에 둔 돈인데 뭐가 문제야? 라고 생각하셨죠. 하지만 예금 구천만 원은 소득으로 환산되어 계산되었고 결국 소득인정액이 기준을 초과해 탈락하셨습니다. 더 억울한 건 그 돈을 아직 쓰지도 못했다는 점이었습니다. 이 두 사례의 공통점은 하나입니다. 제도의 기준을 몰라서 생긴 손해라는 것입니다. 소득은 없지만 재산이 많다고 판단되거나 잠시 넣어둔 돈이 생활 여유 자금으로 계산되면 기초연금은 단 한 푼도 받을 수 없습니다. 기초연금은 마음이 아니라 기록으로 판단됩니다. 따라서 내 사정을 이해해 줄 거라 기대하기보다 제도가 보는 시선으로 내 상황을 먼저 점검해야 합니다. 그것이 연금을 지키는 첫 번째 방법입니다. 올해 기초연금 제도에는 꼭 짚고 넘어가야 할 세 가지 변화가 있습니다. 이 내용은 실제 수급 가능 여부를 바꾸는 결정적인 기준이 됩니다. 첫 번째는 근로소득 공제 확대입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공제 금액이 백십이만 원으로 늘었습니다. 즉, 일을 하더라도 일정 부분은 소득에서 제외되기 때문에 예전보다 연금을 받을 가능성이 훨씬 커졌습니다. 예를 들어 월급이 삼백만 원이라면 실제로는 백삼십만 원 정도만 소득으로 계산됩니다. 일하면 연금이 끊긴다는 걱정을 하셨던 분들에게 가장 반가운 변화입니다. 두 번째는 차량 기준의 변화입니다. 이전에는 배기량으로 고급차 여부를 판단했지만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차량의 금액으로만 구분합니다. 가액이 사천만 원 이상이면 고급 차량으로 분류되어 그 금액 전체가 재산으로 반영됩니다. 반면 사천만 원 미만 차량은 일부만 소득으로 환산됩니다. 따라서 차량이 두 대 이상이거나 중고가라도 고가 모델이라면 수급심사에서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선정 기준 완화입니다. 단독 가구 이백이십팔만 원, 부부 가구 삼백육십사만 팔천 원으로 기준이 높아졌습니다. 이 말은 작년의 기준을 조금 초과해 탈락했던 어르신들이 올해는 다시 신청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단 몇만 원 차이로 수급 여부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기준이 완화된 지금이 다시 확인해 볼 가장 좋은 시기입니다. 요약하자면 이천이십오 년의 기초연금은 일을 해도 가능하고 차량은 가액 기준으로 평가되며 소득 인정 기준이 더 넓어졌다는 점이 핵심입니다. 이 세 가지 변화만 제대로 알아도 연금을 받을 수 있는 길은 훨씬 가까워집니다. 기초연금은 제도가 복잡해서 탈락하는 게 아닙니다. 대부분은 아주 사소한 실수 하나로 자격을 잃습니다. 이 아홉 가지 중 단 하나라도 해당되면 연금이 끊기거나 지급이 중단될 수 있습니다. 첫째, 가족 통장에 돈을 잠깐 넣었다가 빼는 행동입니다. 며칠만 맡겼다가 찾은 건데요. 이 말은 통하지 않습니다. 그 기록은 이체가 아니라 증여로 보이기 때문에 자산으로 계산되어 탈락 원인이 됩니다. 둘째, 자녀 명의로 적금을 넣었다가 본인이 찾는 경우입니다. 명의가 달라도 실제로 관리한 사람이 본인이라면 그 돈은 본인 자산으로 간주됩니다. 셋째, 부동산을 시세보다 싸게 자녀에게 넘기는 경우입니다. 그 차액이 증여로 계산되어 세금과 함께 연금에도 영향을 줍니다. 넷째, 사업자 등록을 유지한 채 소득이 없는 척하는 경우입니다. 실제 수입이 없어도 사업자 등록이 살아있으면 추정 소득이 계산되어 연금이 감액될 수 있습니다. 다섯째, 차량 가액이 사천만 원 이상인 경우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차량 금액으로만 판단하기 때문에 고가 차량은 그 금액 전체가 소득으로 환산됩니다. 여섯째, 보험을 해약하고 환급금을 받은 경우입니다. 오래된 보험을 정리했을 뿐인데 그 해약금이 일시 소득으로 잡혀 기초연금이 끊긴 사례가 많습니다. 일곱째, 자녀명의 통장을 대신 관리하면서 자유롭게 쓰는 경우입니다. 통장 명의는 자녀지만 실제 사용자가 부모라면 그 돈 역시 부모 자산으로 계산됩니다. 여덟째, 월세 수입을 신고하지 않는 경우입니다. 지금은 국세청 자료가 자동으로 연동되기 때문에 신고하지 않아도 바로 파악됩니다. 적게 벌었다고 해도 숨긴 소득으로 처리되어 불이익이 생깁니다. 아홉째, 최근 오 년 안에 큰 재산 변동이 있었던 경우입니다. 기초연금은 현재만 보는 것이 아니라 최근 오 년간의 금융부동산 거래 내역을 함께 봅니다. 아파트를 팔거나 예금을 갑자기 정리했다면 그 돈은 여전히 자산으로 환산되어 평가됩니다. 이 아홉 가지는 제도의 함정이 아니라 미리 알면 피할 수 있는 경고문입니다. 모르면 억울하게 탈락하지만 알고 준비하면 충분히 막을 수 있습니다. 기초연금이 끊겼다고 해서 끝난 것은 아닙니다. 제도는 냉정하지만 다시 받을 수 있는 길도 분명히 열려 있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다섯 가지를 순서대로 점검해 보세요. 첫째, 최근 오 년간의 금융거래를 정리해야 합니다. 기초연금 심사는 단순히 현재 잔고만 보는 것이 아니라 최근 오 년 동안의 예금, 보험, 부동산 거래 내역까지 함께 확인합니다. 갑자기 큰 금액을 입금하거나 해약한 기록이 있다면 그 이유를 소명하거나 증빙을 준비해야 합니다. 사전에 정리해두면 재신청 시 훨씬 수월하게 통과됩니다. 둘째, 사업자 등록이 남아있다면 반드시 폐업 신고를 해야 합니다. 이제 장사 안 하는데 괜찮겠지 하시는 분들이 많지만 사업자 번호가 살아있으면 추정소득이 계산되어 감점 요인이 됩니다. 홈택스에서 간단히 폐업 신고를 하면 해결됩니다. 셋째, 차량은 한 대 그리고 사천만 원 미만으로 유지하세요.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차량 금액이 기준이 됩니다. 차량이 두 대 이상이거나 고가 차량일 경우 그 금액이 그대로 자산으로 잡혀 수급심사에 불리합니다. 넷째, 통장은 용도별로 분리해 관리하세요. 생활비 통장, 공과금 자동이체 통장, 자녀 지원금 통장처럼 용도를 구분해 두면 단순한 저축이 아니라 실제 생활비 관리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입출금 내역이 명확하면 재산이 아닌 필요 자금으로 평가됩니다. 다섯째, 실제 지출 증빙을 남겨두세요. 현금보다는 계좌이체, 영수증, 자동이체 기록을 남기면 이 돈은 생활비로 사용됐다는 근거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전기료, 병원비, 약값 등 일상 지출이 꾸준히 나타나면 자산이 아니라 생활유지비로 분류됩니다. 이 다섯 가지를 정리하면 기초연금이 한번 끊겼더라도 다시 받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기초연금은 운이 아니라 준비입니다. 미리 점검하고 움직이면 언제든 다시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기초연금을 신청하기 전 반드시 확인해야 할 기본 점검 항목이 있습니다. 이 네 가지를 꼼꼼히 챙기면 불필요한 탈락을 막고 심사 과정을 훨씬 빠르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첫째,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신청 여부입니다. 이 제도는 기초연금과 연계되는 경우가 많아 돌봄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거나 신청 예정이라면 관련 서류를 함께 제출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지자체별로 연계 심사 과정이 있기 때문에 기초연금 담당자에게 꼭 확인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건강보험료 납부 내역 확인입니다. 건강보험료는 소득 수준을 판단하는 주요 지표입니다. 자녀가 대신 내고 있거나 자동이체로 빠져나가는 경우 납부 주체가 어르신 본인으로 되어 있으면 소득이 있는 것으로 오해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 전에 보험료 납부 명세서를 발급받아 누가 내고 있는지 반드시 점검해야 합니다. 셋째, 금융자산 누락 계좌 점검입니다. 오래된 통장, 씨엠에이 계좌, 사용하지 않는 저축예금까지 모두 심사 대상에 포함됩니다. 특히 몇 년 전 개설해 두고 잊고 있던 계좌가 잔액이 남아있는 상태라면 그 금액까지 합산되어 기준을 초과할 수 있습니다. 신청 전에는 반드시 금융정보 제공 동의서를 통해 전 계좌 내역을 스스로 먼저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기초생활수급자 및 기타 복지 수급 여부입니다. 기초연금과 중복으로 받을 수 있는 제도도 있지만 일부 항목은 중복 신청이 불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생계급여를 받고 있다면 기초연금액이 일부 조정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주민센터 복지 담당자에게 현재 받고 있는 지원 내역을 정확히 알리고 중복 여부를 사전에 확인해야 합니다. 이 네 가지는 단순한 서류 점검이 아니라 수급 자격을 지키기 위한 최소한의 준비입니다. 신청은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준비된 신청이야말로 연금을 놓치지 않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기초연금 하나만으로는 생활이 버겁다고 느끼는 어르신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연금 외에도 어르신의 노후를 지탱해줄 제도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 제도들은 서로 연계되거나 병행이 가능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네 가지를 꼭 함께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첫째, 주택연금입니다. 집은 있지만 현금이 부족한 어르신들에게 가장 현실적인 방법입니다. 주택을 팔지 않고도 그 집을 담보로 매달 연금처럼 생활비를 받을 수 있습니다. 오십오 세 이상 부부 중 한 명이 해당되고 주택의 공시가격이 십이억 원 이하라면 신청이 가능합니다. 집은 그대로 네 명의로 남고 살던 집에서 계속 거주할 수 있습니다. 사망 후에는 상속인이 집을 팔아 정산하거나 연금 지급액만 상환하면 됩니다. 살아있는 동안 절대 집에서 내몰리지 않는다는 점이 법으로 보장되어 있으니 안심하셔도 됩니다. 둘째, 농지연금입니다. 논이나 밭이 있지만 소득이 없는 어르신이라면 반드시 확인해야 할 제도입니다. 농지를 담보로 맡기고 매달 일정 금액을 연금처럼 받을 수 있습니다. 육십 세 이상, 오 년 이상 영농 경력이 있으면 가능하며 농지를 직접 경작하지 않았더라도 임대 내역이 있으면 심사 후 수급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 소득 없이 세금만 부담되던 땅이 이 제도를 통해 매달 생활비를 주는 노후 월급 통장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셋째, 노인 일자리 사업입니다. 몸은 아직 쓸만한데 일할 데가 없다는 말씀을 자주 듣습니다. 이 제도는 그런 어르신들에게 가장 실질적인 도움을 줍니다. 교통안전 지킴이, 복지시설 안내 도우미, 공원 정비 활동 등 지역사회에서 어르신이 참여할 수 있는 다양한 공익형 일자리가 있습니다. 하루 두세 시간, 주 삼 회 정도의 활동으로 한 달 평균 이십칠만 원에서 삼십만 원가량의 활동비를 받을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 활동비는 소득으로 잡히지 않아 기초연금과 함께 받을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넷째, 기초생활수급자 제도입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운 어르신들에게는 이 제도가 마지막 안전망이 됩니다. 의료비, 주거비, 생계비, 교육비 등 기본적인 생활비를 지원받을 수 있으며 특히 의료급여 혜택이 크기 때문에 병원비 부담이 거의 없습니다. 과거보다 기준이 완화되어 자녀가 있어도 따로 살고 경제적 지원이 없으면 수급자로 인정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 어렵다면 나는 안 되겠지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가까운 주민센터나 복지로 사이트에서 상담을 꼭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이 네 가지 제도는 기초연금과 함께 어르신의 노후를 든든하게 지탱해 줄 수 있습니다. 어르신께 필요한 제도는 기다리지 않습니다. 직접 찾아보고 신청하는 분에게 먼저 다가옵니다. 준비한 사람에게 제도는 반드시 응답합니다. 기초연금은 단순히 돈을 받는 제도가 아닙니다. 그건 어르신이 평생 노력하며 살아오신 시간에 국가가 감사의 마음으로 드리는 약속이자 권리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아직 괜찮아. 귀찮아서 그냥 두었어요. 하지만 그 한 번에 미루는 마음이 앞으로 받을 수 있는 수천만 원을 놓치게 만들기도 합니다. 기초연금은 가만히 있는 분께 주어지지 않습니다. 신청하고 확인하고 준비한 분께 주어집니다. 이제는 가족을 위해서만이 아니라 어르신 스스로의 삶을 위해 한 번쯤은 꼼꼼히 따져보셔야 합니다. 기초연금뿐 아니라 주택연금과 농지연금, 노인 일자리 사업과 기초생활수급 제도까지 모두 어르신의 생활을 지탱해주는 든든한 울타리입니다. 혹시 오늘 이 영상을 보며 나도 해당이 될까? 하는 생각이 드셨다면 그게 바로 시작입니다. 지금이라도 가까운 주민센터나 국민연금공단을 방문하셔서 한 번만 상담을 받아보세요. 그 한 걸음이 어르신의 노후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오늘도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주시고 댓글로 어르신의 경험이나 궁금한 점을 나눠주세요. 그 이야기가 또 다른 어르신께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평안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잊지 마세요. 어르신의 삶에는 여전히 따뜻한 빛이 함께하고 있습니다.